나의 약점과 오점을 말하지 마라. 약점과 오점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 씁쓸하고 잔인하게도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게 은근히 즐긴다. 특히 자신의 과거사나 오점을 말하지 마라. 그 사람을 믿고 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사람이 이미 알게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 사이에선 뒷담화 거리가 된다. 자신이 처량해지는 순간을 경험할 것이다. 다른 사람이 대놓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 시선과 분위기 때문에 자신이 그 조직을 떠나고 싶은 감정이 솟구치고 원치 않게 결국 떠나야 할지도 모른다. 도움받은 일은 절대 발설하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자신과 관련된 이야기라고 해도 타인이 얽혀 있다면 말할 때 정말 조심해야 한다. 특히 감사해야 할 일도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꼭 명심해야 한다. 자칫 도와준 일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이다. 나쁜 일이라면 지탄받고 감사한 일이라면 널리 알려 칭찬받아야지. 그런 말이 어디 있냐고 할 수도 있다. 부모가 두 형제 중 어려운 형제만 조용히 도와줬는데 도움받은 형제가 그것을 발설했다고 하면 나머지 형제는 서운함을 넘어 부모 자식 간의 갈등, 형제 간 다툼으로 번질 수 있다. 따로 챙겨준 부모도 신중했어야 하지만 입이 가벼운 자식의 모자람이 일을 낸 것이다. 자기가 말하면 자기한테도 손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회에서는 모두를 곤경에 빠뜨리고 일이 커질 수 있다. 누가 도움 준 것을 자랑하다. 도움 준 사람이 곤경에 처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도 도와달라며 시달리게 만들거나 특혜라며 구설수에 오르는 사람도 생기게 된다. 그 일로 도움받은 사람도 떠나야 하는 처지에 몰리기도 한다. 악의는 없었다는 변명, 선이라는 억울함도 오해를 풀지 못하고 결국 도움받은 사람과 도움 준 사람까지 큰 손해를 끼칠 수 있는 것이다. 인맥을 쉽게 자랑해서 자기 무덤 파는 일이 없게 하라. 자기 과시, 지지 않으려는 욕심으로 인맥을 자랑한다. 인맥을 자랑하면 언젠가는 부탁하는 사람이 생기게 마련인데 그것은 자칫 큰 골치 덩어리가 될 수 있다. 잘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문제는 원활히 해결되지 못하는 경우다. 부탁한 사람, 인맥 사이에서 당신은 양쪽 인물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 있다. 특히 인맥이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 매우 조심스러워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그 인맥은 당신과의 관계를 끊을 수도 있다. 부탁한 사람도 겉으로는 괜찮다고 하겠지만 당신에게서 실망감, 허세, 허풍까지 생각할 수 있다. 특히 부탁한 사람이 당신의 윗사람이라면 당신이 받는 압박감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마라. 누군가의 안 좋은 것을 쉽게 내뱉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험담을 같이 해서 한편인 듯 느껴져도 결정적인 순간엔 결국 의심하게 된다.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입에서 나간 말은 본인에게 돌아온다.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사회생활에 큰 유익이 된다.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잘못됐음을 가르쳐 주어야 할 때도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 상대가 잊고 있던 사실을 우연히 떠올린 것처럼 은근슬쩍 재치스럽게 말하라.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고라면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라는 뜻이다. 우리 각자 모두는 개인의 사정이 있기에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것으로 충분하다. 부정적인 말, 뒷담화, 불필요한 조언을 넘어 충고도 함부로 하지 마라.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그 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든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던가. 당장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더라도 원래 떠날 사람들을 포함해 좋은 사람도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오히려 진짜 있는 사람들은 겸손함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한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은 처세라 생각한다. 자신의 선행도 말할수록 오만해 보이기 쉽다. 진실된 마음이 가리워지고 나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과시용으로 남게 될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품을 기억하는 소수의 몇 명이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시간이 지나면 인간관계는 계속해서 바뀐다. 지금은 가깝지만 몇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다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골치 아플 것이다. 특히 안 좋은 가정사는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하라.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하는 것은 더 품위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다. 당신이 가진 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마라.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상처를 받는 존재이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줘도 속마음은 유쾌하지 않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질투하는 게 본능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하라. 특히 자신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시기의 강도가 세진다. 또한 비슷한 업을 종사하면서 돈을 많이 벌면 상실감이 커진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기대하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쉽다. 돈으로 인해 사람 사이가 멀어질 수 있는 것이다. 결국 그 관계는 끝을 맞이한다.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라. 사람들에게 목표는 얘기해놓고 진척이 없으면 당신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은 사람으로 여겨질 수 있다. 특히 결과물 없이 목표가 계속 바뀌는 사람은 가벼운 사람으로 낙인 찍힐 수 있다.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나 자신이다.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에 속아 실제 노력은 더 부진해지거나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많다. 최대의 승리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자만이 행복을 얻음을 기억하라.